이거 안 멈췄어.
금이 부족합니다.
월을 너무 가깝게 준 건가?
금이 부족합니다.
괜찮겠지? 아, 뭔지 모르겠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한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종족 알려달라는 소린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언제든지 한번 땡아처 한번 써볼까요? 땡아처? 아처 세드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위치는 제일 좋구만.
준비됐어.
아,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아이씨. 아, 이런 깔끔하지 못한 플레이를 하다니.
어서 지시를.
아, 실망스럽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쉬지 않지.
아, 하사는 개 늦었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명령하시오.
아, 뭐야? 아, 왜, 뭐야?
말씀을 더
그렇군.
아씨.
만드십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명령을 내려. 알겠어.
아씨, 개뚜덕이 맞겠네.
위험한
아.
기다리고 있어.
상황이오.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로 가면 돼?
위험한 상황이오.
어서 지시를.
이게 가까이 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내가 왔소.
아이씨, 괜히 또 막 다치고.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하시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명령을 내려.
칼림도어를 위하여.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물론이요.
아, 위로 갔으면 됐나? 아, 그럴까요?
영혼의 힘으로.
위험한 상황이요.
어디로 가면 돼?
거기에 우리를 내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어디까지 와, 친구야.
위험한 상황이요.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명령을 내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이루어지리라.
기다리고 있어.
이루어지리라.
기다리고 있어.
물론이요. 칼림도어를
어디로 가면 돼?
핑드가 이렇게 까불면은 2레벨
위하여. 자연은
설명은 됐어.
때도 가가지고 인탱글로 시게 혼내줄 수 있습니다.
쉬지 않지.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준비됐어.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좋아.
위험한 상황이요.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아, 그렇군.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소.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준비 명령을 한번 해보지.
영혼의 힘으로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야, 그래 누구 mana가 더 많은지 한번 해보자.
어서 지시를.
난 mana 많거든?
죽음을.
기다리고 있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아군
명령을
내 mana가 더 많지롱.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어디로 가면 돼?
한 번 더 써.
죽음을. 위험한 상황이요.
한 번 더 쓸게. 그렇지.
아,
기다리고 있어.
등가 교환이야.
그렇군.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내가 왔소.
준비됐어.
자, 덱스한테 깡통 됐습니다, 이제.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기다리고 있어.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너무 싱겁군.
영혼의 힘으로.
기다리고 있어.
물론이요.
캬, 기가 막히네.
어서 지시를.
MG9까지.
너무 준비됐어. 알겠어. 명령을 내려.
아씨, 풀렸네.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로 가면 돼?
아, 좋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나가겠네, 이제.
설명은 됐어.
자연의 분노를
안 나가십니까, 친구?
기다리고 있어. 설명은 됐어.
느껴라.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어디로 가면 돼? 날 띄워주겠어.
끈기가 좋아요.
물론이요.
어서 지시를.
칼림도어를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 준비됐어.
내가 왔소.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자연의
끈기가 좋아요.
명령을 내려.
분노를 느껴라.
훌륭해, 훌륭해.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로 가면 돼?
위험한 상황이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이건 인탱글 이 스킬보다
아, 그렇군.
어디로 가면 돼?
사냥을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준비됐어.
영혼의 힘으로
어서 지시를.
이걸로 하자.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어디로 가면 돼?
다들 자서 그래.
영혼의 힘으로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말을 해와 시대 말해.
기다리고 있어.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칼림도어를 위하여.
팔아 바로.
명령을 내려.
너무 안 좋은 아이템이야.
위험한 상황이요.
한 번이면 충분해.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왔소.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4렙까진, 아예 4렙 사치다.
아,
기다리고 있어.
슈퍼.
그렇군.
너무 심각. 기다리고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어서 지시를.
자연은 쉬지 않지.
준비됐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알겠어.
명령하시오.
근데 이터니티 가가지고 빨리 마크맨십 업글을 하는 게 낫겠지? 근데 마크맨십 업글 하려면 그거 있어야 되지 않나? 사냥꾼의 전당 있어야 돼. 헌터소울.
위험한 상황이요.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로 가면 돼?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내가 왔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마음에 들 거야.
위험한 상황이요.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어서 지시를.
위험한 상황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보급 피하라고.
내가 왔소.
사냥 속도 역시 알케미스트지.
준비됐어.
물론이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그렇군.
어디로 가면 돼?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자연은 쉬지 않지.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아군 전사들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야, 난리 났다. 야, 씨. 핑크 끼고 난리 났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명령하시오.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위험한 상황이요.
재료 다 챙겼어.
자연은 쉬지 않지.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내가 왔소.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명령하시오.
보급 피하라고.
얘 근데 아처 쓸 때는 힐링 스프레이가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케미컬 레이즈보다?
재촉하지 마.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재료 다
자연은 쉬지 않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물론 3레벨 때는 독병이지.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자, 공업 눌러.
내가 왔소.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재료 다 챙겼어.
위험한 상황이요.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명령하시오. 내가 왔소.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자, 쭉 들어가.
자연은 쉬지 않지.
문스톤 쓴 김에 쭉 들어가서 사냥의 효율을
준비됐어.
칼림도어를
높이는 거지.
어서 지시를.
위하여. 위험한 상황이요.
재료 다 챙겼어.
이거 딱 이렇게 딱 한 부대 되니까 여기다가
명령하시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푸문에 딱 뽑아버리는 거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미친 화력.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위험한
업그레이드
재료 다
상황이요.
완료.
챙겼어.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당장
깜짝아. 나 뗀 줄 알았는데 이게
못한다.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앉으니까 바로 반응하네. 자, 푸문 찍고 마크맨십 찍고.
자연은 쉬지 않지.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명령하시오. 영혼의 힘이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위험한 상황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아, 사냥도 너무, 너무 빨라.
재료 다 챙겼어.
명령하시오.
너무 빨라 진짜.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멀티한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연구 완료.
내가 왔소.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내가 왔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누가 자연을
재료 다
중입니다.
위협하는
챙겼어.
기다리고 있어.
것이요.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명령하시오.
자연은 쉬지 않지. 위험한 상황이요. 명령하시오.
재료 다 챙겼어.
위험한 상황이요.
연구 완료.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물론이요.
이거 화살 모양 좀 바뀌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루어지리라. 영혼의 힘으로.
드릴까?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재료 다 챙겼어.
좋아.
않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재료 다 챙겼어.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자, 와라.
자연은 쉬지 않지.
준비 완료.
위험한 상황이요.
나를 믿어라.
새 물약이 마음에
내가 왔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하시오.
이거 찍고 있었는데.
칼림도어를 위하여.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자연은 쉬지 않지.
재료 다 챙겼어.
위험한 상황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재료 다 챙겼어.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이거 위습을 더 뽑지 말고 그냥
진격!
물론이요.
그거 할걸.
드릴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하시오.
섀도우를 살걸. 뭐야, 여기 안 잡았네?
누가 자연을
여신께서도
아, 이거 아이템 살라 했다니까, 이거.
위협하는 것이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내가 왔소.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위험한 상황이요.
나를 믿어.
내가 왔소.
준비됐어.
재료 다 챙겼어.
공격 준비 완료.
자연은 쉬지 않지.
바로 비벼드릴게. 새
명령하시오.
극한의 효율충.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당장 준비하지.
그 다음에 먹고.
위험한 상황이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위험한 상황이요.
행동할 때야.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이루어지리라.
행동할 때야.
어디로 가면 돼?
그렇군.
재료 다 챙겼어.
잘샘을 더 만드십시오.
이루어지리라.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어서 지시를.
공격 준비 완료.
자연은 쉬지 않지.
팔고.
바로 비벼드릴게.
나를 믿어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칵테일 한 잔
난
명령하시오.
드릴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재료 다 챙겼어.
명령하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왔소.
새
누가
자, 워
물약이 마음에
자연을
하나에서
들 거야.
위협하는 것이오?
아처만 뽑아. <laughs>
자연은 쉬지
새 물약이
아처만 뽑아, 아처만.
않지.
마음에 들 거야.
위험한 상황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어디 잡고 있는 거야?
위험한 상황이요.
여기 잡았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뭐야? 페이크야.
영혼의 힘으로
재료 다 챙겼어.
아니, 네크로폴리스 페이크를 이렇게 한다고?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명령 준비됐어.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기다리고 있어.
재료 다 챙겼어.
명령하시오. 자연은 쉬지 않지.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내가 왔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자연은 쉬지
당했다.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않지. 위험한
속았다, 속았어.
당장 준비하지.
상황이요.
금이 부족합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재료 다 챙겼어. 새 물약이
명령하시오.
준비됐어. 어서 지시를.
마음에 들 거야.
내가 왔소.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셰퍼 나쁜 짓 하려고 이거. 씨.
명령하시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재료 다 챙겼어.
자연은 쉬지 않지.
한 방이야, one shot one kill 임마.
준비됐어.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명령을 내려. 좋아.
위험한 상황이요.
아처 죽었네. 아씨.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바로 비벼드릴게.
명령하시오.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금이 부족. 연구 완료.
위험한 상황이요.
멀티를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왔소.
wisp으로 돌려보면 되겠네요.
위험한 상황이요.
Wisp 다 죽었니?
준비됐어.
아, wisp 다 디토해버렸네.
명령하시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왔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행동할
이거 푸문 레벨 몰아주는 게 더 좋아요.
자연은 쉬지 않지.
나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푸문 레벨업
누가 자연을
어디로 가면 돼?
하면은
위협하는 것이요.
경계를 늦추지
02업으로 바뀌는 거야. 공업이 돼, 공업.
기다리고 너무 싱겁.
위험한 상황이요.
아처들 공업.
명령하시오.
명령을 됐어.
공격 준비 완료.
스카웃.
우리 신성한 숲이
내가 왔소.
아, 뭐하는,
더럽혀져
어디로 가면 돼?
씨.
행동할 때다.
아, 되게 못된 짓 하네요. 셰퍼로.
자연은 쉬지 않지. 칼림도어를 위하여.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명령하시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물론이요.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알겠어.
아, 그렇군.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재료 다 챙겼어.
자, 스카웃으로 확인을 하고.
내가 왔소.
칵테일 한 잔 드릴까?
행동할 때다.
이루어지리라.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아, 에콜라이트.
재료 다 챙겼어.
위험한 상황이요.
어서
칵테일 한 잔
명령하시오.
지시를.
드릴까?
내가 왔소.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칵테일 한 잔 드릴까?
명령하시오.
재료 다 챙겼어.
아, 그렇군.
공격 준비 완료. 생각한 대로군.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자연은 쉬지 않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올빼미씨가 밤에는, 아, 내가 울트라비전 업글 안 했구나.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위험한 상황이요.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어서 지시를.
내가 왔소.
재료 다 챙겼어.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누가
새
필요합니다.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자연은
좋아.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쉬지 않지.
아처만 뽑아서 이기는
당장
내가
종족.
준비하지.
왔소.
재료 다 챙겼어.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기다리고 있어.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자연을 더럽히는
새 물약이
어디로 가면 돼?
자들에게 죽음을.
마음에 들 거야.
어디로 가면 돼? 알겠어. 너무 싱겁.
좋았어.
자연은 쉬지 않지.
기다리고 있어.
어택 당했.
난 경계를 늦추지.
숨어버렸.
위험한 상황이요. 물론이요.
공격 준비 완료.
자, 코일 던지려고 하면은 바로 흡수해버리기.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놓고 독병 맞으면은 꼼짝없이 체력이
명령하시오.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두두두두두.
못한다.
않는다.
대포 때문에 살았네. 아이.
내가 왔소. 칼림도어를 위하여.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인탱은 3스킬이야. 이거 내일 풀린다 이제.
자연은 쉬지 않지.
행동할 때다.
위험한 상황이요.
뚜뚜뚜
명령하시오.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두두두두 <laughs> 두두두.
명령을 내려.
영혼의 힘으로.
이제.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